28장에 이어 29장입니다. 700-800km가 되는 길을 야곱은 이제 어찌어찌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더 정확하게는 북동부이고 메소포타미아 지방인데 이곳은 아브라함과 리브가의 출신지입니다. 2절입니다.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중동 지방의 우물은 짐승들에게 물을 먹이는 곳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만나는 중요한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목자들이죠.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모래바람이라든지 먼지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고 또 아무나 와서 우물에 장난하거나 하면 안 되기도 하죠. 외부 사람의 접근을 방지하기에 덮어뒀겠죠. 요즘도 선교지 같은 데 가면 시골 마을에 우물이 있는데 선교사님이 사는 마을에 누군가가 와서 우물에 독극물을 넣었다는 이런 얘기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조금 발전한 선교지들은 지하수를 파기도 하죠. 그래서 모터를 이용해 쓸 만큼 바로바로 끌어올려 쓰는 방식으로 이걸 해주면서 열심히 선교하는 단체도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시골에 한창 지하수를 파서 물을 썼지요. 그런데 요즘은 지하수 층까지도 오염이 됐는지 그것마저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물의 공급원이 있지요. 야곱이 그 목자들에게 말을 건네기 시작합니다. 네 형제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친근하게 부르죠. 여기서 브로쯤 되나요? 브라더 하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제대로 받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란을 향해 갔는데 거기서 왔대요. 그래? 그럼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대답하기를 안대요. 그리고 그가 평안하고 잘 계시냐? 그래 묻고 있는 가운데 마침 각본이 짜인 듯이 라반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옵니다. 이런 삼박자는 보통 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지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를 항상 구하지요. 우리가 먼저 계획하려고 하지만 항상 잘 안 되는 경우, 실패한 경우가 많습니다. 주의 인도를 구하고 그분에게 의지하고 가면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놀라운 간증을 얘기할 것입니다. 기도하고 인도를 구하는 사람은 알지요. 아, 하나님이 하셨지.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야곱을 돌보고 계시죠. 잠언 16장 3절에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리라. 야곱은 여호와께 맡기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찬송하고 예배합니다. 시편 68편 19절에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29장 7절로 돌아와서요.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직 해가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풀을 뜯게 하라 합니다. 뭔데 야곱이 남의 동네 와서 이래라 저래라 합니까? 라헬이 오니까 얘기 좀 나눌 테니 자리 좀 비켜달라 이 소리일까요? 야곱도 양을 치는 것에 대해 일가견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동네에서는 해가 져서야 양이 모여서 물 마시는데 뭐로 대낮에 불러 모으냐 그러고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브로들이 답하기를 그렇게 못하겠는데 합니다. 브로, 네가 뭔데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우린 우리의 비즈니스가 있는데 그리고 이 뭔가 맞아떨어지는 극적인 장면을 보고 있는데 너 같으면 가겠니? 그리고 우리 동네에선 낮에라도 양떼가 모이면 목자들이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는데 이런저런 이유를 댑니다. 야곱이 이제 먼 길을 오고 산전수전 겪었나요? 또 하나님을 만나면서도 이제는 소극적인 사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다가 한마디 하는 사람으로 변했죠. 뭔가 아닌 것 같아 보이게 여차여차 하는 게 더 낫지 않냐라고 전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면 우물쭈물한 인간형에서 담대하고 대담한 사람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든든한 전능자이시니까요. 전능자를 백으로 가지고 있는데 뭐가 두렵고 뭐가 무섭겠습니까? 가진 것 없어도 재물, 권력, 자금 없어도 필요에 따라 아버지가 주실 거니까 전혀 뭐 좀 있다 하는 사람 앞에서, 권력 앞에서 수그러들지 않습니다. 다만 교만이 아닌 그런 자신감입니다. 그런 자신감이 있을 때 안 될 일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극적이고 내가 뭐 이렇지 하고 있는다면 별로 일이 안 일어납니다. 그죠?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을 빚어가십니다. 대하는 동안 라헬이 옵니다. 여자가 양을 칩니다. 지금도 그쪽 중동 지방에서 여자가 양을 칩니다. 남녀 구분이 어디 있습니까? 여자도 뭐 별거 다 하는 세상입니다. 전투기 조종사, 아파치 헬리콥터라고 헬기 조종사도 있고요. 공사 현장에서 가끔 여자분들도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10절입니다. 야곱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외삼촌 딸이라고 하니 더 친절을 베풀 마음이 생겼는지 아니면 기사도 정신이 생겼는지요. 아무튼 결혼하러 왔으니 이미지 관리해야 합니다. 보통 돌이라는 게 혼자 잘 못 옮길 정도의 큰 그 돌을 덮어뒀겠죠. 이 친구는 어디서 힘이 났는지, 이 친구가 아니죠. 나이가 그래도 좀 있습니다. 양에게 물을 먹이는 친절을 베풀고요. 결혼하려면 과잉 친절이라도 베풀어야죠. 거기에 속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잘해준다고 결혼하는 건 아니죠. 냉정히 내 사람인가를 봐야 할 것입니다. 먼 길을 온 야곱은 외삼촌 딸을 극적으로 만난 나머지 입 맞추고 소리내어 웁니다. 형의 원수갚음을, 앙갚음을 피해서 왔는데 서러운 마음도 들었겠죠. 자기가 자초한 일이긴 한데요. 그런데 보통 타지에서 사람이 오면 그 타지에서 온 사람한테 입 맞추는 인사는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런데 그래도 자기가 친척이니까 자기는 누구누구 리브가 아들이고 라반이 외삼촌이니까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갔을까요? 우리는 친척이다라는 것을 전제로 했겠죠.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자기는 리브가의 아들이고 라반이 외삼촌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가운데 이제 외삼촌 라반을 만나는데 삼촌이 야곱을 맞이합니다. 조카가 멀리서 수십 년 만에 왔으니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거의 100년 1세기가 지났는데요. 전화하고 간 것도 아니고 리브가가 친정에 한번 갔다 올 리도 만무하다고 봅니다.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했겠어요. 모르긴 몰라도 야곱이 자초지종을 말하고요. 왜 왔는지 결혼하러 왔다고 했을까요? 그것도 맞고 형을 피해 왔다고도 했을까요? 그건 모르죠. 서로 기뻐하며 한 달을 지냅니다. 한 달 정도 되니 삼촌이 그냥 일 시키기도 그렇죠. 아무리 친척이라고 해도 밥 먹을 거 이상 일을 하는데 또 이 사람이 일꾼으로 쓸만하다고 판단하는 라반은 서서히 이 사람을 어떻게 좀 써먹어볼까 궁리를 하고 제안을 하는데 속내는 다 있죠. 뭘까요? 이 친구를 이용해서 어떻게 좀 큰 돈을 벌어볼까, 그런 속내도 있을 겁니다. 뒤에 쭉 이야기를 이제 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합니다. 7년을 둘째 딸을 얻기 위해 일하겠다고 하는데 삼촌은 이런저런 핑계를 만들죠. 처음부터 얘기하지 않고요. 핑계인즉슨 우리 지방에서 첫째가 가지 않고 둘째를 보내는 법이 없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안중에도 없는 레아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또 7년을 봉사합니다. 이 과정에서요, 외삼촌한테 따지기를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되십니까 하고 따집니다. 그 말하는 입이 부끄럽지 않았을까요? 자신한테 하는 말로 들렸겠지요. 형을 속이는 게 어찌 된 거냐 하고 메아리쳐 왔을 겁니다. 그제서야 아, 내가 잘못했구나 자신을 돌아보았겠죠. 자기보다 한 수 더 뜨는 고약한 삼촌을 만나는 바람에 그렇게 됐어요. 우린 때로 자신도 모르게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기도 하고 행동도 하다가 내가 그 상황에 직면했을 때 아, 내가 잘못 말하고 잘못 처신했구나 하는 걸 깨닫기도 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다행이죠. 아기는 깨닫지 못하고 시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나긴 시간이었고 마침내 이제 첫째 아내 레아에게 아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은 사랑받지 못하는 첫째 부인에게 먼저 복을 내리시죠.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요즘에 이러니까 이상합니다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족장시대, 구약시대였습니다. 여자 여럿 둔 바람에 다들 험난한 세월을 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만 레아는 비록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았지만 사람이 인정해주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간섭하셨습니다. 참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노래가 나올 만하죠. 하나님 앞에서 있기만 하면 되죠. 다 보고 계시는 주님이 레아를 돌보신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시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의 눈으로 충실한 삶을 그저 살아가면 될 것입니다. 야곱도 라헬도 다음 장에 나오는데요. 자기의 처지가 딱해지니 원망 불평이 나온 전형적인 나의 모습입니다. 발버둥 치지만 피곤할 뿐이고 지칠 뿐입니다. 정의를 이루어 가시고 공평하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만 의지하여 그분께 영광이 되는 발걸음을 날마다 더해가기를 소원합니다. 속이는 세상 때문에, 미워하는 세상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십자가를 지고 가다 보면 또 내가 잘못해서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주님께 아뢰 때 돌보시는, 케어하시는 공평하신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이 저녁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늘 상처 주는 말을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사랑받지도 못한, 인정받지도 못한 인생사를 때론 살기도 하지만 주님의 연단하심과 주님의 돌보심을 인정하고 체험하는 저녁이 되어져서 그 만난 하나님을 사실적으로 생생하게 증거하는 산 증인 되게 우리를 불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